아침마당 박서진 2시간 특집, 임영웅은 없나, 방송국 내부 회의를 뒤흔들다. 작가의 이것이 진정한 효도다라는 서늘한 한마디가 불러온 파장. 숨막히는 긴장감이 감도는 방송국 회의실. 아침마당 2시간 특별 생방송의 메인 게스트를 논의하는 자리였다. 임영웅은 없나, 누군가 불쑥 던진 한마디에 회의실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모두가 예상했던 이름이었다. 그러나 제작진의 시선은 한 사람을 향하고 있었다. 바로 박서진. 회의실의 침묵이 감돌자 베테랑 작가가 차갑게 한마디를 던졌다. 효도는 시청률이 아니라 태도로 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효도입니다. 정직한 진심이 만든 흥행 보증수표. 방송국 내부에서 박서진을 두고 논쟁이 벌어진 이유는 간단하다. 그의 이름은 이미 예능 PD들 사이에서 별표 별표 평온을 가져오는 사람 별표 별표로 통한다. 예측 불가능한 돌발 상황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늘 정돈된 태도와 진심 어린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정리하는 그의 능력은 베테랑 제작진에게도 신뢰를 안긴다. 아침마당처럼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일수록 화려한 재미보다 변치 않는 신뢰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의 진정성은 카메라 밖에서도 빛을 발한다. 스태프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를 건네고 돌발 상황이 생기면 핑계를 찾기보다 해결책부터 제시하는 그의 모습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평판을 만들었다. 음악, 그 이상의 감동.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 관객과의 깊은 교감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사건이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정갈한 선율을 몸에 익힌 뒤 현대적인 리듬과 호흡을 더해 자신만의 색깔을 입혔다. 후렴구를 밀어붙이는 대신 도입부에서 감정의 문을 열고 2절에서 여백을 남기는 그의 방식은 관객들이 노래에 자연스럽게 몰입하도록 돕는다. 무엇보다 그를 돋보이게 하는 것은 관객을 대하는 태도다. 무대 위 토크타임에서 그는 길게 사연을 늘어놓는 대신 진심을 담은 한 문장으로 깊은 울림을 전한다. 객석 맨 뒤에 앉은 어르신부터 앞줄에서 응원봉을 흔드는 젊은 팬까지 그는 모두에게 같은 속도로 고개를 숙인다. 이러한 겸손함은 방송에서 소비되는 효심이라는 단어를 무대 위 별표 별표 예의와 존중 별표 별표로 실천하는 방식이었다. 작가의 서늘한 한마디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던 것이다. 비교 대신 합주, 독주 대신 동행.
박서진은 동료들과의 관계에서도 경쟁보다 상호 보완을 택한다. 다른 톱스타들과의 무대에서 서로의 히트곡을 바꿔 부르며 장르의 지평을 넓히는 모습은 팬들에게 오래 남는 선물로 기억된다. 그는 무대 뒤에서 먼저 손을 내밀고 방송에서는 동료의 장점을 먼저 언급하는 방식을 택하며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합주의 중요성을 보여줬다. 이는 팬덤 간의 과열된 경쟁을 부추기기보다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풍성하게 만드는 데 기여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이 둘이 함께 서면 장르가 확장된다는 말이 단순한 수사가 아님을 증명했다. 결국 아침마당 제작진이 박서진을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다. 그의 뛰어난 재능 뒤에 숨겨진 진솔한 태도와 인성, 그리고 팬덤과의 신뢰가 쌓아 올린 견고한 브랜드 파워 때문이었다. 그의 등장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있다. 그 물결은 화려한 스타 한 명의 독주가 아니라 진심과 태도라는 거대한 강물이 만들어낸 변화였다. 아침마당 회의실의 차가운 한마디는 바로 그 진실을 꿰뚫었던 것이다. 무대 밖 박서진의 진짜 힘, 생활 속 서사를 만들다. 박서진의 특별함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뛰어난 가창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의 진짜 힘은 무대 밖 일상에서 묵묵히 쌓아 올린 별표 별표 생활 속 서사 별표 별표에 있다. 이 서사는 그의 음악에 진정성을 부여하고 대중들에게 깊은 공감과 신뢰를 얻는 원동력이 된다. 그의 효심 깊은 아들이라는 수식어는 단순히 방송용 콘셉트가 아니다. 이는 그가 겪어온 삶의 고난과 희생을 통해 만들어진 단단한 내면을 보여주는 증거다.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부모님을 향한 깊은 사랑을 잊지 않고 무대 위에서 성공한 지금도 그 마음을 변치 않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이러한 진심은 그의 노래 가사 한 소절 한 소절에 녹아들어 듣는 이로 하여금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선 삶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느낌을 받게 한다. 또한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평온을 가져오는 사람이라는 평가는 그의 성실하고 겸손한 태도에서 비롯된다. 카메라가 있든 없든 그는 늘 변함없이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한다. 이러한 일관된 태도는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시청자들에게는 믿음을 준다. 요즘처럼 자극적이고 휘발성 강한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에 박서진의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돋보이는 희소성이 된다. 장르 확장을 넘어 문화의 확장으로. 박서진의 음악적 행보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넓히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를 별표 별표 보늘의 음악 별표 별표로 확장시키고 있다. 이는 기성세대에게는 익숙한 정서를 세련된 방식으로 다시 만나게 하고 젊은 세대에게는 트로트를 새로운 시선으로 경험하게 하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된다.
그의 협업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별표 별표 문화의 확장 별표 별표를 의미한다. 국악, 재즈, 라틴 등 다양한 장르와의 접목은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살아있는 문화임을 증명한다. 박서진의 내일을 만드는 세 가지 핵심 가치. 박서진의 오늘이 쌓아 올린 견고한 신뢰는 그의 내일을 향한 기대를 더욱 크게 만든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를 결정할 핵심 가치는 세 가지다. 1. 꾸준함. 유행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꾸준함은 그를 가장 믿음직한 아티스트로 만든다. 앞으로도 그는 화려한 이벤트보다는 진솔한 음악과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것이다. 2. 진정성. 무대와 일상, 방송과 사생활에서 일관되게 보여준 진정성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좋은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든다. 이 진정성은 어떤 위기에도 그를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이다. 3. 겸손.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늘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그를 오랫동안 사랑받게 하는 비결이다. 동료를 먼저 세우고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그의 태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결국 박서진을 오랫동안 기억하게 만드는 것은 한두 곡의 히트곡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가 담긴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다. 그 이야기는 지금도 무대 위에서, 방송 화면에서, 그리고 팬들의 일상 속에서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다. 우리가 그의 다음 페이지를 기대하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노래와 태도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믿음 때문일 것이다. 진정성이 쌓아 올린 성공의 탑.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이나 화려한 퍼포먼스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진정성이라는 견고한 탑 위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부터 한결같이 보여온 성실함과 노력은 물론 부모님과 팬들을 향한 깊은 효심과 존경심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효심은 단순한 콘셉트를 넘어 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가치입니다. 이는 무대 위에서 팬들을 대하는 태도, 동료들을 배려하는 모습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오롯이 자신만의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으며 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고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삶의 롤모델로 여기게 만듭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트로트의 미래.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의 길을 걷고 있지만 그 방식은 결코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전통의 뿌리를 단단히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편곡과 라이브 퍼포먼스에서 보여주는 그의 혁신적인 접근은 트로트의 외연을 넓히고 더 많은 세대가 트로트를 즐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시도할 국악, 재즈, 라틴 등과의 크로스오버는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목소리가 지닌 깊이와 감성이 다양한 장르와 만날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더 이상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는 개척자입니다. 무대 밖의 영향력. 박서진의 영향력은 무대와 방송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는 지역 축제와 전통문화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우리 문화의 소중한 가치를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진솔하고 겸손한 태도는 젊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로 위로를 전하고 행동으로 감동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선한 영향력으로 작용하며 팬들은 물론 대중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박서진이라는 브랜드. 결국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신뢰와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곧 성실함, 효심, 그리고 뛰어난 음악성을 의미하며 이는 그가 어떤 무대에서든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든 변함없이 빛을 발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꾸준함과 진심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으며 그가 써 내려갈 아름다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기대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을 담은 진심 어린 고백이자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5. 트로트의 미래, 그리고 젊은 세대와의 소통. 박서진의 진정한 힘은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와 소통하는 능력에서 나온다. 그는 중장년층에게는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젊은 층에게는 힙하고 세련된 아티스트로 인식된다. 이러한 세대 간의 교차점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의 음악 편곡에는 브라스, 재즈 드럼, 펑키한 베이스라인 등 젊은 세대에게 익숙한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녹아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그의 재치 있는 입담과 솔직한 모습은 젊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특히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에게서 보기 힘들었던 모습이다. 그는 팬이 만든 밈이나 패러디 영상을 즐기고 직접 댓글을 남기며 소통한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젊은 세대에게 박서진을 친근하고 재미있는 형, 오빠로 인식하게 만든다. 이처럼 박서진은 트로트를 어른들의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젊은 세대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6. 산업적 가치, 그가 바꾸는 트로트의 지형도. 박서진의 성공은 개인의 영광을 넘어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공연이 매진 행렬을 이어가면서 공연 제작사들은 트로트 공연의 규모와 횟수를 늘리고 있다. 지역 축제 관계자들은 그를 행사의 흥행 보증수표로 여기며 섭외 1순위로 꼽는다. 이는 트로트 시장이 여전히 강력한 구매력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한다. 또한 그의 성공은 트로트 가수 지망생들에게 새로운 롤모델을 제시한다. 이제 트로트 가수는 흥과 가창력만으로는 부족하다. 박서진처럼 진정성 있는 태도, 팬들과 소통하는 능력, 그리고 방송과 무대를 아우르는 다재다능함이 필요하다. 그의 영향력 덕분에 젊은 인재들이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고 새로운 형태의 트로트 콘텐츠가 제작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선구자인 셈이다. 7. 박서진 현상의 최종 완성, 태도가 곧 브랜드다. 결국 박서진의 성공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태도다. 그의 음악은 뛰어난 실력으로 완성되지만 그의 브랜드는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에서 비롯된다. 그는 무대 위에서나 밖에서나 한결같다. 팬들에게 먼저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고 동료와 스태프들을 배려하며 방송에서는 자신을 낮추면서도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잃지 않는다. 이러한 꾸준하고 일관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준다. 팬들은 박서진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감동하고 공감한다. 그가 보여주는 효심, 성실함, 그리고 진솔함은 팬들에게 단순한 덕질 이상의 의미를 준다. 팬들은 그의 삶을 응원하고 그의 가치를 지지하며 자발적으로 그의 브랜드를 만들어간다. 이처럼 박서진은 태도가 곧 브랜드라는 새로운 공식을 만들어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은 계속 발전할 것이고 그의 태도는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진정성이 쌓아 올린 성공의 탑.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이나 화려한 퍼포먼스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진정성이라는 견고한 탑 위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부터 한결같이 보여온 성실함과 노력은 물론 부모님과 팬들을 향한 깊은 효심과 존경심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효심은 단순한 콘셉트를 넘어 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가치입니다.
이는 무대 위에서 팬들을 대하는 태도, 동료들을 배려하는 모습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오롯이 자신만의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으며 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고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삶의 롤모델로 여기게 만듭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트로트의 미래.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의 길을 걷고 있지만 그 방식은 결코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전통의 뿌리를 단단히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편곡과 라이브 퍼포먼스에서 보여주는 그의 혁신적인 접근은 트로트의 외연을 넓히고 더 많은 세대가 트로트를 즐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시도할 국악, 재즈, 라틴 등과의 크로스오버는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목소리가 지닌 깊이와 감성이 다양한 장르와 만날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더 이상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는 개척자입니다. 무대 밖의 영향력. 박서진의 영향력은 무대와 방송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는 지역 축제와 전통문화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우리 문화의 소중한 가치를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진솔하고 겸손한 태도는 젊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로 위로를 전하고 행동으로 감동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선한 영향력으로 작용하며 팬들은 물론 대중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박서진이라는 브랜드. 결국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신뢰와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곧 성실함, 효심, 그리고 뛰어난 음악성을 의미하며 이는 그가 어떤 무대에서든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든 변함없이 빛을 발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꾸준함과 진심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으며 그가 써 내려갈 아름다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기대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을 담은 진심 어린 고백이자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진정성이 쌓아 올린 성공의 탑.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이나 화려한 퍼포먼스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진정성이라는 견고한 탑 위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부터 한결같이 보여온 성실함과 노력은 물론 부모님과 팬들을 향한 깊은 효심과 존경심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효심은 단순한 콘셉트를 넘어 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가치입니다. 이는 무대 위에서 팬들을 대하는 태도, 동료들을 배려하는 모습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오롯이 자신만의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으며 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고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삶의 롤모델로 여기게 만듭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트로트의 미래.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의 길을 걷고 있지만 그 방식은 결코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전통의 뿌리를 단단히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편곡과 라이브 퍼포먼스에서 보여주는 그의 혁신적인 접근은 트로트의 외연을 넓히고 더 많은 세대가 트로트를 즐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시도할 국악, 재즈, 라틴 등과의 크로스오버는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목소리가 지닌 깊이와 감성이 다양한 장르와 만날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더 이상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는 개척자입니다. 무대 밖의 영향력. 박서진의 영향력은 무대와 방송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는 지역 축제와 전통문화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우리 문화의 소중한 가치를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진솔하고 겸손한 태도는 젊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로 위로를 전하고 행동으로 감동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선한 영향력으로 작용하며 팬들은 물론 대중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박서진이라는 브랜드. 결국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신뢰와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곧 성실함, 효심, 그리고 뛰어난 음악성을 의미하며 이는 그가 어떤 무대에서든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든 변함없이 빛을 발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꾸준함과 진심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으며 그가 써 내려갈 아름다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기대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을 담은 진심 어린 고백이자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입니다.